안녕하세요, 다솔맘 와, 너무 더운 여름이에요.
다솔파파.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나요? 자, 이번 루틴은 기대급급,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급진급박 하체 루틴입니다.
음.
한꺼번에 여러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이 운동은 안 하면 손해입니다. <laughs> 자, 우리 이번에도 집중해서 특히 하체, 큰 근육 사용, 이완, 수축, 이게 잘 이용이 돼야지 탄력이 같이 붙으면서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요. 이 루틴을 잘 완주하다 보면 에너지와 우리 몸이 확 변할 거예요. 그 변화의 맛을 같이 보기로 합시다. 자, 와이드 스쿼트부터 코어 힘주고 하체 근육으로 up down. 자, 허벅지 안쪽 쭉 이완했다가 수축, 이완했다가 수축. 잘 느끼시면서 집중해 볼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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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바로 이어서 shift. Wide sit 상태에서 살짝 살짝 후. 자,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해주세요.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자, 바로 이어서 alternate back lunge. 오른발 뒤로 가면서 down, up. 자, 엉덩이 이완, 수축. 집중하면서. 자, 허리에 부담 가지 않게 코어 힘 딱 주고 하체 힘으로만. 자, 기역, 니은 만들고 up. 하체 힘을 줘야 허리에 부담이 안 가요. 코어 힘 주고 상체가 흔들리지 않게. 자, 사이드 이동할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체 힘으로.
아, 이거 힘든데.
자, 허벅지가,
아, 쉴 시간이 없어요, 하체.
허벅지가 쓰레기 소각장이라고요.
아우.
여기를 태워버려야지 노폐물이 잘 배출이 되고 독소가 날아가요.
아우, 이거, 아. 왔어, 벌써 왔어.
네 세트 끝났어.
힘들어, 힘들어. 어우. 엉덩이 빵빵해지겠네.
자, 와이드. 자, up down 하체 힘으로 코어 힘 잡고 상체는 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깊게 앉았다가 up. 깊게 앉았다가 그 힘으로 허리 힘 들어가지 않게 코어 힘 딱 주고 마시고 후. 깊게 앉았다가 안쪽 허벅지, 안쪽 허벅지 밀면서 엉덩이까지 힘.
어우.
후. 자, 그대로 앉아서 좀 더 넓게 쭉 뻗었다가 자, 뒤로 갈게요. 오른발 뒤로 뻗어서 기역 니은 만들고 up. 자, 허리 흔들리지 않게 코어 힘 주고 하체 힘 up. 이게 hip up 되는데 가장 좋은 운동이에요. 런지. 자, 무게중심은 앞쪽 다리, 뒤쪽 허벅지와 엉덩이로 꾹 눌렀다가 up. 자, 마지막 스쿼트 자세에서 사이드 두 개씩 이동. 코어 힘 딱 주고 상체는 정면 향하게. 자, 무릎은 계속 구부린 상태예요.
뭐야.
후, 이 세트 끝.
자, 삼 세트 마지막 화이팅! Wide up. 쭉 깊게 앉았다가 마지막 동작 더 멋지게 깊게 이완 수축. 깊게 내려갔다가 후, 코어에 힘 딱 주고 허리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깊게 후 내려갔다가 후 후. 조금 더 벌려서 동적 스트레칭. 와. 자, 마지막 동작. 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허리 펴고 up.
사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엉덩이 이완 수축. 앞쪽 다리 깊게 내려갔다가 up.
사장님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 분 있지 않을까요?
<laughs> 나 때문에. <laughs> 자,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사이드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 아, 허벅지 엉덩이 터질 것 같아요.
자, 코어 힘 주고 상체 세우고.
어.
자, 허벅지 전체를 운동하고 있어요. 짧지만 굵은 하체 버닝.
다 왔다, 다 왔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한 세트 더.
아, 짱. 들어가, 들어가.
<laughs>